최근 강릉 지역의 사회복지시설 등에서 불법과 비리가 잇따라 적발되고 있습니다. 강릉시가 뒤늦게 대책 마련에 나섰는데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황병춘 기자입니다.
장애인들이 생활하는 강릉의 한 사회복지시설. 시설장과 교사들이 장애인을 폭행하고 체벌했다는 민원이 발생해 경찰과 국가인권위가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강릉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지난 2008년부터 비상근 직원에게 인건비를 지급하고 후원금의 부당 처리, 수당과 여비에 부당 지급한 것이 적발됐습니다. 결국 강릉시가 이번 달부터 직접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을 펼치는 강릉 시니어클럽 관장은 보조금을 착복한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계약서를 허위로 꾸미거나 견적을 부풀리는 수법으로 5천여만 원을 횡령해 개인 용도로 사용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처음에 뭐 그냥 예, 좀 했죠. 뭐 이거 깜짝같이 놀랬죠. 뭐 그냥 이게 웬일인가 하고.
두 개의 요양시설을 운영하는 부부는 운영비 등을 개인 빚을 갚는 데 유용하다 국민권익위원회에 적발되기로 했습니다. 이처럼 사회복지시설의 불법과 비리가 잇따라 터지면서 강릉시는 매우 곤혹스러운 표정입니다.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보다 강한 관리와 점검, 감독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기적인 감사는 하는데 정기적인 감사 부분에서는 뭐 지도 감독은 잘 안 나타나고 앞으로 장애자 그런 쪽에서는 우리가 수시 조사 나가는 걸로 해서 그 체제를 조금 바꾸도록.
또 종사자들에 대한 정기적인 교육과 면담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강릉시의 이번 처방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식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MBC 뉴스 황병춘입니다.